에이치 구십육 엠에이엑스 안드로이드 셋톱 티비 박스는 빠른 반응 속도와 포케이 골뱅이 육십 헤르츠 영상 출력으로 쾌적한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육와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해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최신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를 탑재해 다양한 앱 사용이 편리합니다. 다만 루팅된 기기 특성상 넷플릭스의 와이드바인 엘원 인증은 지원하지 않아 모바일 버전으로 이용해야 하고 디즈니의 호환 문제도 있어 일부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만족스럽고 리모컨과 다양한 포트 구성이 있어 가성비 좋은 미디어 플레이어로 추천할 만합니다. 엑스 식스 풍력팬은 최대 이십만 알피엠의 강력한 회전 속도로 강한 바람을 만들어내는 터보제트 송풍기입니다. 다이얼식 풍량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 적당한 바람 세기를 쉽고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일상적인 사용에 매우 적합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 내구성과 효율성이 뛰어나며 타입씨 충전 방식을 지원해 편리한 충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십삼 미터 초의 바람 속도는 먼지 청소는 물론 작은 공간의 공기순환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홈 디아이와이 작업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실용적인 제품으로 빠르고 강력한 송풍이 필요할 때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십팔 인 일 육십사 색 알지비 심포니 자동차 주변 조명은 아크릴 가이드 엘이디 스트립으로 차량 내부 분위기를 멋지게 연출합니다. 블루투스 앱 제어 기능으로 손쉽게 색상과 조명 효과를 조절할 수 있어 개인 취향에 맞춘 다양한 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칠십오 센티미터 길이의 엘이디 스트립은 설치가 간편하며 일이 브이 전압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빠른 배송과 원활한 작동이 장점으로 꼽히며 차량 발밑 조명은 다소 약한 느낌이 있지만 전체적인 분위기 조명 역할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한 스마트 제어로 자동차 실내를 한층 더 특별하게 꾸며보세요.